안녕하세요. 칠 개 국어 하는 담비입니다. 여러분, 저는 천재라서 칠 개 국어를 하는 걸까요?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저는 진짜 평범하디 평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 공식 덕분에 저는 빠르게 성장하는 법을 찾았고 이렇게 칠 개 국어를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재미 플러스 강제성 플러스 꾸준함은 성장. 너무 추상적이죠? 제가 이 공식을 어떻게 적용하는 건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강제성이라 함은 언어 공부를 위해서 유학 가는 사람들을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유학 간 사람들은 정말 어쩔 수 없이 마트에서 물 한 병을 사려고 하더라도 그 나라의 언어를 사용해야만 하고, 경비실에 가서 택배를 찾을 때도 어쩔 수 없이 그 나라 말로 말을 해야 합니다. 강제로 어쩔 수 없이 사전을 찾고 어쩔 수 없이 문장을 만들게 됩니다. 이 경험을 사기 위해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들여서 해외에 가서 언어를 배웁니다. 그럼 한국에 있어야만 하는 직장인, 학생들은 어떻게 이런 어쩔 수 없는 강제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방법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브이알챗이라던가 아니면 탄뎀이라던가 음성 채팅 게임을 통해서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거나 또는 나랑 수준이 좀 고만고만하고 비슷한 한국 사람들과 꾸준히 그 나라 언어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한국 사람들끼리 그 나라 언어로 말을 하라고요? 그렇게 해서 느나요? 네, 늡니다. 제가 그 산 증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공식을 어떻게 적용했는지에 대해서 제 경험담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학교가 끝나면 집에 가자마자 컴퓨터를 켜고 토크온 그리고 네이버폰이라는 음성 채팅 프로그램에서 수다를 떨었는데요. 어디서 수다를 떨었냐면 제목이 항상 이거였어요. 엔에이치케이 일본어 공부방. 엔에이치케이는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처럼 이런 방송사입니다. 저는 그 제목이 써져 있는 방에 항상 들어가서 언니 오빠들이랑 수다를 떨었습니다. 저는 그때 초등학생이었고 엄마가 제가 오랫동안 일본어를 공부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학원을 가는 게 아니었고 구몬을 했습니다. 근데 구몬은 진도가 너무너무 느렸어요, 저한테. 저는 빨리 이야기를 하고 싶고 일본어를 듣고 싶고 일본인 친구를 사귀고 싶고 일본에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찾았던 방법이 토크온, 네이버폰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언니 오빠들이 일본어로 막 대화를 하면서 웃고 있어요. 와, 너무 멋있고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사이에 파고들고자 매일 들어가서 처음에 한 일주일 동안은 듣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서. 그런데 제가 이 언니 오빠들이랑 대화를 해보고 싶어서 결국에는 말을 떼기 시작했어요. 곤니치와, <laughs> 오하요 고자이마스 이런 거 인사말로 시작을 해서 뭐 한 번 이불 떼고 나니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렸으니까 그냥 뭐 체면이고 뭐 눈치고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건 어떻게 말하는 거예요? 한자 좀 채팅으로 써줄 수 있나요? 후리가나 좀 써줄 수 있나요? 진짜 언니 오빠들이 지겨워할 정도로 매일매일 질문을 하면서 <laughs> 괴롭혔습니다. 그 채팅방의 방장은 한국 외대를 졸업한 일본어 통번역가 오빠였어요. 그 오빠는 하루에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딱 하나를 정해서 그 일, 이 분짜리 영상에서 나오는 모든 일본어 단어를 같이 사전을 찾아볼 사람이 필요했어요. 왜냐면 혼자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저는 그 언니 오빠들이랑 항상 같이 있고 싶었기 때문에 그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엔에이치케이 영상에서 나오는 단어를 같이 찾았어요. 하지만 항상 이렇게 건전했느냐? 아닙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정말 이상한 주제, 뭐 예를 들어서 데이트하다가 썸녀 앞에서 인 썰, 뭐 이런 진짜 미친 <laughs> 이상한 이야기들을 일본어로 들으면서 어, 너무 웃겨서 박장대소를 할 정도로 진짜 재미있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이게 공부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그냥 항상 웃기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미있었기 때문에 그 토크온에 들어가기만을 기다렸을 정도로 하루하루를 그 시간만을 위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어, 일본어를 배운 지 한 일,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일본인 아니었어요? 일본인인 줄 알았어요 라는 소리를 들었을 정도로 원어민급으로 성장해 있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요. 저는 제이엘피티 문제집을 한 번도 풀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이게 될까? 싶었던 제이엘피티 엔투를 어, 한 번에 붙었습니다. 심지어 청해는 만점이었고요. <laughs> 자, 여러분, 제 경험담에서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그 공식에서 재미라 함은 이런 미친 썰, 나한테 잘해주는 착한 언니 오빠들, 강제성? 이 방은 엔에이치케이 뉴스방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엔에이치케이 뉴스를 보면서 단어를 찾았습니다. 꾸준함은 이 두 가지가 충족됐을 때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성장을 하게 되었고요. 근데 이 공식은 일본어에만 적용이 되냐? 아닙니다. 모든 언어에 적용할 수 있어요. 이제 프랑스어의 사례를 한번 볼까요? 저는 브이알챗이라는 외국인들과 수다를 떨고 친구를 사귀는 게임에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프랑스인 친구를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한국어를 공부하고 싶어 했고 저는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서로 질문이 있을 때마다 선생님이 되어서 뭐 특별한 스킬은 없어도 열심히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늘기 시작했어요. 서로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정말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에 그냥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가끔 프랑스에서 유행하는 밈이라던가 욕이라던가 어린 친구들이 많이 쓰는 슬랭 아니면 줄임말 이런 것도 저한테 많이 알려줬고요. 저희가 항상 맵에서 둘이 이렇게 서 있었는데 저희에게 다가오는 한국인이나 외국인들에게 저는 프랑스인인 척 그리고 이 친구는 한국인인 척 속이면서 <laughs> 사람들을 아주 킹받게 했습니다. 저는 이 프랑스인인 척 사람들 놀리는 행위가 너무너무 재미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발음하면 더 프랑스인 같을까? 프랑스인들이 자주 틀리는 한국어 발음은 뭐지? 이런 거를 <laughs> 연구하면서 친구한테 이것 좀 읽어봐 이렇게 몇십 번, 수백 번 계속 질문하고 들으면서 발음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친구가 저한테 항상 성심성의껏 시간을 내서 열심히 가르쳐줬기 때문에 저도 그에 보답하고자 이 친구만큼 열심히 가르쳐줬습니다. 자, 이 경험담에서 나왔던 재미라 함은 브이알챗이라는 이 게임 공간, 프랑스인인 척 몰카하기, 강제성은 저한테 너무나도 잘해주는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보답하고자 하는 심리, 누가 저한테 너무 잘해주면 그거 갚아줘야 된다라는 그 한국인들의 심리가 있잖아요. 뭔가 보답을 안 하면 마음이 너무 찜찜하고 이런 보답하고자 하는 심리도 강제성이 될 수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미와 강제성이 있으면 꾸준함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저는 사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프랑스어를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 오월까지 진짜 바짝 집중적으로 열심히 프랑스어를 배웠어요.
그리고 잠깐 프랑스 워크를 갔다가 다시 한국에 들어왔을 때 저는 그때 영어에 좀 집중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프랑스어는 아예 이렇게 잠깐 미뤄두고 영어를 공부했고요.
그래서 한 삼 년 동안 프랑스어 공백 기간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공백이 있었던 게 무색하게도 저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프랑스어를 다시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델프 베디를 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공부한 걸로 치면 한 이 년하고 조금 되는 기간에 비투 레벨까지 간 거예요. 이 년 만에 비투면 진짜 빠르게 성장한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프랑스어의 공식을 적용한 사례였고요. 근데 여기까지 들어도 대체 뭐 어떻게 공식을 적용하라는 건지 어떻게 뭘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팬카페로 오세요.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여섯 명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스터디 게시판을 하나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맞는 스터디원을 찾아서 재미있게 스터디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내가 뭔가 정체되어 있고 느는 것 같지가 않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내 공부법에 이 공식이 적용되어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